밑에가 물바다가 되는데 찬방찬방하죠. 어이씨. 바닥이 일반 타일이 아니라 카펫이라 카펫 청소기로 이제 당겨야 확실하게 좀 당겨지겠죠? 어씨, 물이 아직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근데? 괜찮나? 물이 그냥 바로바로 차요. 옆에서 넘어가고. 소리가 좀 이상한데? 아이씨. 으흐. 아, 이 뭐냐 이거. 아이씨. 아하. 이게 그냥 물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거품이 많지? 거품이 차갖고, 지금 이쪽 지금 보면 오수가 일로 튀어나와요. 씨, 안 되죠. 이 펌프 모터 들어가는 입구가 여기 안쪽에 있는데 물은 반밖에 안 차는데 지금 그 뒤로 거품이 차갖고, 요렇게 되면 이제 모터 안으로 물이 들어가서 바깥으로 뿜어져 나오는 거니까 모터가 수명이 빨리 줄어요. 모터 안에가 녹이 슬고 막 그래갖고 그다음에 이물질도 끼고 막 그래서 이게 모터가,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소포제를 쓰면 좋은데 지금 소포제가 없어서 이럴 때는 비누가 있으면 좋은데, 비누, 화장실에 비누 있나? 여기 현장 담당자한테 부탁해갖고 비누를 사왔어요. 아무 비누나 상관없어요. 그냥 제일 싼 거 사달라 했더니 빨래 비누를 사왔는데 어쨌든 비누를 넣으면 돼요. 그러면 소포제 없을 때는 요게 소포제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냥 담궈놓고 조금 쓰면은 <clears throat> 괜찮아질 거예요. 일단은 물을 좀 빼내고. 압이 떨어졌는데 이거. 아, 흡입구 막혔나봐. 아씨. 작업하려고 보니까 흡입이 약해요. 저 뒤에 보여드리는데 저 뒤에 저기가 이제 흡입구인데 여기로 이제 압이 여기가 아마 막혔던 것 같아요. 아까 위죠? 막혔죠. 아까 그 거품 올라왔을 때 저까지 아까 차갖고 거품 때문에 이제 이런 게 부유물이 저 입구에 낀 것 같아요. 이제 작업하다가 이제 흡입 약해지면 저기부터 일단 확인을 해보시고, 저기 이렇게 막혀있는 상태로 계속 돌아가면, 그러면 이제 막힌 상태로 계속 돌아가면 저 안에가 과열이 돼서 다 타요. 옛날에 한번 다 태워 먹은 적이 있어갖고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흡입이 약해지면 일단 이거 열어갖고 저기부터 일단 확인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하고 이제 저 비누 넣어놨으니까 거품이 아까보다는 좀 덜 할 거예요. 아까는 한 반 정도밖에 안 찼죠. 그래도 꽤 많이. 근데 어차피 뭐가 됐든 간에 요 흡입구, 이제 호스에서 오는 흡입구, 그 다음에 이제 모터로 들어가는 흡입구인데, 이 호스에서 나오는 흡입구 전에는 물을 빼야 돼요. 오수의 최대 수위는 이거보단 아래여야 됩니다. 일단 올라가면 문제가 생겨요. 그냥 여기다 걸쳐놓고 물을 일단 좀 집수를 한 다음에 그리고 작업을 해야겠죠. 빨려 들어가는 거 보이죠? 물량이 워낙 많아갖고 땡기면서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일단 물량을 줄여놓고 저 안에까지 거의 다 찼죠. 쟤 또 막혔을 것 같아요. 이게 완전히 끝까지 안 차도 어느 정도 가까워지면 안에 있는 거 다 흡입해서 다 붙여요. 그러니까 저것도 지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또 막혔을 것 같고, 저는 이제 보통 그 세제가 그 거품이 안 나는 세제를 써서 보통 이 정도까지 거품이 잘 안 차는데 거품이 이렇게 많이 생기는 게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지금 비누 넣어서 좀 많이 완화가 됐고, 좀 보시면 멀리서 보면 아까 반도 못 채웠는데 그래도 거의 좀 많이 거품이 아까보다는 좀 확연하게 많이 줄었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일단 그리고 물은 그냥 빼면 되는데, 저는 여기 지금 보시면 이 호스가 하나 나와 있죠. 지금 걸레로 지금 치우면 지금 호스를 하나 빼놨어요. 이거 지금 안에 그 펌프 모터가 들어있어서 요걸로 물을 지금 퍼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스위치 따로 만들어놔서 이렇게 폐수를 이렇게 뺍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훨씬 좋아요. 이게 <clears throat> 뭐 카펫 청소기도 타입이 여러 개 있죠. 뭐 에딕에서 나온 갤럭시나 아니면은 뭐 어쨌든 이 물탱크랑 오수탱크가 위로 있는 것도 있고, 얘처럼 아래로 있고 모터랑 이게 이런 게 위쪽에 지금 배치한 게 있는데 둘 다 장단점이 있어요. 걔네들은 이제 에딕 제품이나 뭐 이런 제품들은 뒤에서 이제 요거를 올려서 자연 배수가 되도록 하는데 얘는 그게 없어서 결정적인 단점이죠. 이 뚜껑, 보통 이제 뚜껑을 열어서 저기서 이제 바가지로 퍼내거나 막 이런 식으로 보통 오수를 비워요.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저기 여기 마개가 있긴 한데 이 마개가 이 쓰기가 애매하죠. 계륵이죠. 저거를 이제 쓰려면은 물이 아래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곳에서 써야 되니까, 아래쪽에 배수가 되는 곳에서 써야 되니까, 요거는 사실 사무 공간이나 이런 데서는 상황 공간 안에서는 물을 비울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얘를 어쩔 수 없이 얘를 열어서 바가지로 퍼내는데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쓸데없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래서 여기다 지금 이 모터를 달아갖고 이렇게 개조를 했어요. 이게 요 위에 있는 요 케이스 사이즈가 작거나 안에 모터가 좀 이상하게 배열이 되어 있으면 좀 개조가 필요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호스 이렇게 따로 빼서 사용을 하면 시간을 많이 단축시킬 수 있죠. 작업도 편하고. 세척 끝나고 바닥 싹 다 드러내고, 이제 물려있는 데는 어쩔 수 없이 못 뜯고 이렇게 지금 싹 다 뜯었어요. 경주는 오죽하겠냐. 내 초등학교 모교가 입학생이 40 몇 명이었어. 서울인데 간당간당하고 있어 지금.